안녕하세요. 감성하우스 이재원 과장입니다. 저는 오늘 초월읍에 위치해 있는 서원타운하우스 현장에 나와 있어요. 여기는 지금 1차 분양이 정말 성공적으로 끝났고 지금 2차 분양 중에 있는데요. 오늘 2차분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산이리에 위치를 해 있고 초월역과 가깝기 때문에 초월역 이용하셔가지고 좀 서울 쪽, 판교 쪽 이렇게 대중교통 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단지 앞에 도보거리 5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도 있기 때문에 버스 타시고 초월역 이용하시면은 판교나 서울까지 좀 진입이 편리한 그런 현장입니다. 그리고 지금 숲세권으로 지금 자연환경이 되게 조화롭게 돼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산뷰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조망 좀 좋아하시고 좀 여유로운 한적한 동네 원하신다면은 또 추천드릴 수 있는 현장이고요. 그리고 3번 국도 이용하셔가지고 자차 이용 시에도 성남과 분당, 서울까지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는 현장이에요. 분양가는 지금 4억 7,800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도시가스 들어오고 오폐수도 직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생활하실 때 불편함이 없이 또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외부부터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서원타운하우스 지금 외관부터 보고 계시고요. 고벽돌과 징크로 지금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은 지금 주차장, 지상주차로만 주차가 가능하시고요. 단지 내에는 지금 주차 차단막이 생길 거기 때문에 이 안쪽으로 도로를 이용해서 추가 주차가 가능한 그런 현장입니다. 현관 입구는 지금 이렇게 건물 뒤편으로 쭈르륵 나 있는 모습이고요. 현관부터 한번 살펴보실게요. 아래쪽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이 제법 많아요. 그래서 왼쪽으로 키 큰 장으로 3칸, 그리고 우측으로도 3칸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중문 시공이 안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는 지금 중문이 슬라이딩 도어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보시면은 이쪽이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는데, 보통 폴리싱 타일 하면 이렇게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화려한 그런 폴리싱 타일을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톤 다운된 그레이로 되어 있어서 조금 차분하고 세련된 느낌의 그런 폴리싱 타일입니다. 앞쪽으로는 통창으로 이렇게 크게 되어 있고요. 이쪽 컨테이너가 약간 눈에 거슬리실 텐데 여기는 나중에 없어진다고 하니까요. 이 앞쪽 부지는 지금 주차장이 마련될 거예요. 그래가지고 앞으로 주차 공간 부족하시면은 주차를 하실 때 저쪽 주차장 이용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쪽에 보이는 이 부분에 주차 차단막이 생겨가지고 이 단지 안쪽 도로가 이렇게 모두 주차를 하실 수 있도록 설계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직 시공이 안 되는데요. 이쪽 보도블럭까지 이쪽으로 이렇게 네모나게 데크 시공이 된다고 하니까 조금 더 기대를 해보셔도 되겠습니다. 거실은 이렇게 아트월 반대편 쪽으로 소파 배치하시면 적당할 것 같고요. 아트월 포세린 타일로 지금 마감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층고 높게 나왔고 위쪽으로 간접 조명과 LED 조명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지금 설계가 되어 있고요. 네이비톤의 하부장과 화이트톤의 상부장 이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이쪽으로 인덕션과 후드 그리고 싱크볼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에도 창호가 크게 나 있어서 답답하지 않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곳은 지금 목조주택으로 지어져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단열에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독일제 시스템 창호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주방 우측으로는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고요. 편백나무 시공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타운하우스 느낌을 한껏 살린 것 같습니다. 보조 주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하부장과 상부장 그리고 인덕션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환기창도 크게 나 있는 모습이고요. 1층 공간에 욕실과 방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수납장, 계단 밑에 수납장이 이렇게 되어 있고 위쪽으로도 어느 정도 물건 수납이 가능하세요.
이쪽은 1층 욕실이고요. 레인 샤워기와 스프레이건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환기창도 잘 나 있고요. 이쪽은 1층 방이에요. 1층 방은 게스트용으로 내어주시거나 아니면은 집에 좀 계단을 오르내리기 힘드신 분이 있다면은 생활 공간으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바닥이 타일로 되어 있다는 게 이제 호불호가 조금 갈릴 수도 있다고 생각은 됩니다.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올 거고요. 2층에는 방 2개와 안방이 존재합니다. 2층은 이렇게 헤링본 스타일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작은 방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시면 아주 딱 좋을 만한 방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물론 설치가 되어 있고 면적도 충분하게 나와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하시다면은 이 반대편에 붙박이장 설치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겠고요. 작은 방에도 이렇게 개인 욕실이 딸려 있어요. 좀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2층의 안방입니다. 안방은 공간이 정말 널찍하게 나왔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곳 안쪽으로 이렇게 침실 배치를 하시면 되겠고요. 벽 쪽으로 wainscoting이 되어 있어서 한껏 더 고급스럽게 보이는 것 같아요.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보면 전체적으로 창호가 크게 나 있는 집이기 때문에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 공간은 간단한 탁자나 이렇게 의자를 놓으셔가지고 꾸며보셔도 되고, 아니면 약간 서재 같은 느낌으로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안쪽에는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실 공간이고요. 침실 바로 왼편으로 이렇게 부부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이렇게 욕실이 준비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편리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발코니 공간인데요. 편백나무로 역시 시공이 되어 있고 창호가 크게 뚫려 있어서 이쪽을 창문을 좀 열어두시고 테라스처럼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보일러와 세탁실로 사용을 하시기에도 딱 좋고요. 계단에는 이렇게 센서 등이 있어서 밤에 내려오실 때도 안전하게 내려오실 수가 있습니다. 3층은 다락 공간으로 서비스 공간이에요. 이쪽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올 거고, 층고가 제법 높게 나왔기 때문에 하나의 생활 공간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멀티룸 같이 취미 공간이나 자녀분들 놀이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하늘창이 뚫려 있어요. 하늘을 또 바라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밖으로는 외부 테라스가, 옥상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어요. 옥상 테라스 공간입니다. 널찍한 공간으로 여유롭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이쪽에 자녀분들 풀장 같은 거 만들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초월읍 타운하우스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현장에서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